이러다 뒤지는 거 아니야?
아, 주먹질 인성. <laughs>
카고소.
뒤로 올라간 것 같은데.
아니, 아무것도 안 하고 탑텐하게 생겼네.
리얼 리얼 영킬인데.
나도.
<laughs>
응, 뒤쪽, 뒤로 올라간, 뒤에서 오는 애들.
디바 궁으로 적을 죽이면은 이게 킬로 쳐지나?
처지지. 차량, 차량 충돌.
이제 저는 차에서 내렸잖아요.
그런가?
어, 이백사십. 네 명. 쟤네 온다.
하긴. 아, 각 안 나와, 씨.
이백사십에 어디? 아, 확인.
각이 안 나와요.
야자수 뒤에.
어, 쟤 세 방 맞았는데 안 뒤지네.
자기장 좋고, 야자수 뒤에 한 명. 다 올라나?
킬. 어, 킬 다 뺏어 먹었다.
와,
<laughs>
양념 다 했는데.
어?
어?
살려주세요. 삼 번 형.
근데 어딘데?
저 이 집에, 이 층 집에, 이 층 집 이 층에.
아이고.
이거 뚝배기 벗어나야겠다.
<laughs>
어, 너무 잘 쏘는데?
한 발 맞췄어.
뚝배기 먹으러 가야겠다. 먹으러 가다 죽진 않겠지. 아니네.
아니야, 아니야.
아, 새끼, 당신.
거기 있어요? 황, 황준씨?
이백사, 아니, 아니, 일 층에.
쟤 와야 돼.
확인. 어, 어, 어,
어디서 날 쐈거든? 너 어디서 맞았는지 뒤쪽에서 쐈어, 우리.
뒤에, 뒤에, 뒤에.
뒤에도 있거든?
쟤 뛰었다.
아씨.
정비합시다.
일단 삼 번 형 쏜 거는 뒤쪽이고.
응.
이백오 쪽 야자수.
오케이.
뒤에.
다시 왔다 내가. 어, 뭐야 뭐야. 삼 번, 삼 번. 여기 삼 번.
왜?
어, 우리 뒤쪽에
야, 우리, 우리 개 좋아.
그, 자기장 가깝거든요? 아니, 총소리?
굳이 대가리 내밀 필요 없지 않냐? 거- 거기? 한 명 육십 방향에서 내려온다.
삼 번 조심, 삼 번 조심.
한 대, 두 대.
아, 나 죽을 수도 있겠다.
안 돼, 안 돼.
아, 죽었어, 죽었어.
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, 이거. 죄송. 우리, 우리 근처에 있거든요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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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디서, 어디서? 아, 있어?
바로 옆에 붙었어. 내 시체 쪽에.
하나 수류탄 킬.
나이스.
어, 쏴줘, 쏴줘.
오,
저 멀리 볼게요.
기절.
나이스.
이쪽에서 각 안 나와가지고. 나이스.
나이스.
수류탄.
한 명 더 붙는다. 뒤에 있어, 뒤에.
오케이. 수류탄 나이스.
뒤쪽에도 있네.
저 건물 뒤에 있어. 이 층에 있다.
이거 아까 백이십에도.
이 층에도 있다. 건물 이 층에 있어.
오케이. 저 오십 보는 중.
와, 와, 스크스 헤드.
어?
이거 살려줄 수 있냐?
애니 방향.
아, 저 집에 있네.
나 살려줄 수 있어? 나 집 아닌데.
실수?
어.
잠깐만 갈게.
한 명 기절. 뒤에.
오케이, 나이스.
어, 뒤쪽에 개많아.
한 방, 한 방에 그냥.
한 명 더 기절.
오케이.
오케이.
나이스.
네.
쟤는 제가 잘라줄 거고.
어, 다른 쪽 보면 될 것 같아.
오케이, 한 명 잡았고. 저 이 층에서 쏴주면.
창문 깨고 나왔다. 오, 꿀잼이네. 세 명 하드.
이 층에 하나 기절시켰거든?
오케이.
음.
다섯 명 남았고.
자기장 또 좋아, 우리.
어, 아래 있다, 아래 있다.
어.
이 층, 이 층?
저 봤어요?
어디?
그 파랑색 집 왼쪽.
오케이.
삼뚝이에요.
나이스.
어느 거 잡은 거?
그, 내 앞에 차에 하나 있었어.
왼쪽에 있던 거.
근데 쟤 바로 킬이야.
오케이.
그러면 얘네 정리된 거 아닌가? 저 이 층에 기절시키는 애가 안 떴는데.
두 명 남았어요.
저 집도 나와야 돼, 근데.
와, 원, 원 개 좋다.
원 우리 좋아. 진짜 좋은 거야.
파밍 해놓고 뭐 먹을 수 있겠다, 치킨 잘하면.
어,
뛴다! 돈다! 그쪽으로 가, 가, 가는 것 같아요.
내 쪽으로?
네. 그, 그쪽 집으로.
어디에 있어?
그쪽 집 뒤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, 느낌이. 너 확실하게 못 들어가지고.
어, 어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오, 앞에 있다, 앞에.
어.
한 명 킬? 한 명 남았어요.
상준이가 보내가 마지막이다.
어, 이 새끼가
어디?
나무 쪽에. 나무, 나무. East 백구십오.
야자수?
S쪽, S 방향.
S 구십오.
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
굳이 나가지 말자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아, 저기 있다.
언덕. 수류탄 없죠.
언덕?
어디, 어디?
정확히 S 방향. 내 바로 앞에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작은 언덕 있고. 거기 숨어있어.
아, 확인. 봤어요.
수류탄.
어, 깜짝아.
자기장, 쟤, 쟤 와야 되는데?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네.
쟤 와야 돼.
자, 누가 뭐, 누가 마지막 킬을 딸 것인가? 아이고.
<laughs> 개꿀잼. 이러다 뒤지는 거 아니야?
아, 주먹질 인성. <laughs> 개웃겼다. 자기장이 옵니다.
아, 위, 위치 쌉 좋다, 진짜로.
진짜.
말도 안 되게 좋다.
<laughs> 뚝 감았네.
아이고. 불쌍해. <laughs> 얼른 나와요. <laughs> 기중이 인성질 개쩌네.
춥춥춥춥.
잘 많이 맞았는데.
오고, 오고 있죠?
와, 제가 핵이 아니라 다행이다.
자기장 오죠?
<laughs> 쫄리죠?
치킨을 또?
어, 어떻게 할지 멘붕이죠?
아이씨. 아,
일단 와야 되니까. 어떡하냐. 자기 장사 하려는 거 아니야?
오, 아파, 아파.
회복하세요, 회복하세요, 회복하세요.
킬 안 주려고.
뛴다.
어, 온다, 온다.
아, 내 거지.
예, 나이스.
내 거죠?
나이스.
잘했고요.
잘했네.